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에 희망을 드리는 희망카의 유솔 매니저입니다. 항상 일교차에 잘 대비하셔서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회생 10회차 납부해주신 40대 초반 여성 고객님이신데요. 차량 대금과 이전비를 함께 요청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솔 매니저가 고객님이 요청해 주셨던 사항을 빠짐없이 맞추어서 진행을 해드렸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만족하셨던 차량 저와 함께 보실까요? 2023년형 더 뉴 팰리세이드 모델이고요. 캘리그라피 모델입니다. 다 신차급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통폭 시트, 실내 ambient, 블루링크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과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충남 천안에 거주하셔서 저희 희망카의 모든 과정을 믿고 맡겨주셨는데요. 출고 정비까지 꼼꼼히 체크해서 댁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신용이 좋지 않아도 저희 희망카에서 해결 방법을 꼭 찾아서 희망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